오늘 축제 셋째 날은 오전 10시 넘어서 축제장에 도착했는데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이미 축제장 입구부터 해서 운동장, 산언덕 그리고 축제장까지 가득 차 있더군요. 몽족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놀이 중에 하나인 소싸움이 오늘 열리나 봅니다. 소싸움 외에도 몽족 사람들이 좋아하는 전통적인 놀이는 팽이치기, 석궁, 말달리기가 있는데, 팽이치기는 우리나라 팽이와 똑같이 생긴 그 나무로 깎은 팽이로, 우리는 팽이 돌리기를 하지만 몽족 사람들은 팽이를 던져서 상대방 팽이를 쳐서 쓰러뜨리는 그런 놀이이고, 석궁은 중국의 묘족을 포함한 대부분의 몽족이 만들기도 잘 만들고 쏘기도 잘 쏘는, 그래서 이곳 설날 축제장에서도 열리기도 하고, 라오스 전국체전의 정식 경기일 정도이고, 가만히 지켜봤더니 각 주의 대표 선수들은 거의 몽족 선수들이더군요. 또 몽족은 동남아에 있는 민족들 중에서 말을 아주 잘 다루는 사람들인데, 이곳 축제에서도 경주대회가 열리곤 했는데 올해는 아직 보이질 않습니다. 사람들이 어찌나 많은지 거의 떠밀려서 먼지길을 따라 축제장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밟아 일으킨 먼지로 목이 잠길 정도입니다.
축제장도 이미 사람들로 가득 차서 요리조리 피해서 부딪히지 않게 이동해야 할 정도입니다. 매해마다 여기 와서 이때 느끼는 것이 대체 이 많은 몽족 사람들은 어디에 있다가 이렇게 밝고 예쁘고 씩씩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건지 의아합니다. 묘족을 제외한 세계의 몽족 인구는 베트남의 2019년 기준 140만 명, 라오스의 2015년 기준 한 60만 명, 미국의 2019년 기준 33만 명, 태국의 2015년 기준 25만 명이 살고 있고 미얀마에도 4만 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그 외 아르헨티나, 호주, 프랑스, 캐나다 해서 10,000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라오스에서는 2015년 기준 라오족, 끄무족 다음으로 이 몽족의 사람 수가 많은데, 그럼에도 자연이 험한 지역에, 그러니까 높은 산 혹은 깊은 골짜기에 많이 살다 보니까, 아울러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약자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섞여서 드러내놓고 살기 힘든 그런 상황이니 일부 집단 거주 지역을 제외하고는 이 몽족을 만나기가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몽족의 전통 의상, 특히 여성 의상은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어떠한 색이든 참 잘 어울리는 디자인 같고요. 세상에 어떠한 색이든 다 소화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 폰사완의 사람들이 옷을 이쁘게 잘 만들어서인지 사시사철 재봉틀을 돌리며 옷을 만드는 가게가 골목에도 많고 시장에도 많고, 어느 깊은 한적한 동네의 할머니들은 이 한적한 시간에 옷에 덧대는 문양 조각을 한 땀 한 땀 수를 놓으면서 소일하는 것을 많이 봤고, 그래서 폰사완의 DHL 사무소에는 해외로 보내는 전통 옷을 담은 박스로 가득 찬 날이 많습니다.
감히 지금 이 시기, 이 계절에 지구상에서 가장 색이 많이 모이고 가장 색이 조화를 부리는 곳이 이곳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몽족을 제외하고 어느 누구도 닮지 못하는 색, 어느 누구도 짓밟지 못하는 색, 어느 누구도 함부로 하지 못할 색, 그 색의 아름다움과 조화로움을 한번 봐주십시오. 해마다 여기서 늘 만나는 제 어린 친구와 그리고 해마다 여기서 늘 만나는 나이든 유튜버, 몽족 유튜버 아저씨가 인터뷰를 하는 것에 간섭을 해봅니다. 시간이 벌써 오후 5시를 넘었는데도 광장에는 아직도 이렇게 많은 세상의 색이 남아 있습니다. 이 사진을 찍는 것은 큰 행사인 것 같습니다. 오늘처럼 가장 화려하고 예쁘게 차려입고서 이 사진을 찍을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설날 축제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색으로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진 옷을 입고 사진을 찍어서 소장하는 것이 큰 행사입니다. 축제장 무대에서는 아직도 이런저런 경연대회를 하는데 여기서 관람객들이 팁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밤늦게까지도 저 무대에서 개인 장기자랑도 하고 여러 단체의 공연을 선보이기도 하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한나절도 세상의 모든 색에 둘러싸여서 참 행복하고 참 감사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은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내일은 또 내일의 행복하고 감사한 소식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안녕하십시오. 저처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안녕.